그날 KBS 가요무대 녹화가 시작되기 직전까지만 해도 스튜디오 안의 공기는 여느 월요일 밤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베테랑 스태프들은 장비를 점검하고 관객들은 안내 멘트를 들으며 지정된 자리에 조용히 앉았으며 무대 감독은 큐시트를 다시 한번 훑어보며 오늘도 무사히만 끝나자는 마음으로 조용히 숨을 골랐습니다. 그런데 단 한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스튜디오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그리고 빠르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무대 김다현. 아주 짧고 담백한 소개 멘트 하나였지만 그 순간부터 스튜디오의 공기는 마치 깊은 숨을 고르는 듯 서서히 무겁고 엄숙하게 가라앉았습니다. 무대 뒤쪽에서 천천히 걸어 나온 김다현은 화려한 제스처도 과장된 인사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게 무대 중앙을 향해 걸어 나와 마이크 앞에 섰고 그저 숨을 한번 깊게 고른 뒤 첫 소절을 꺼냈을 뿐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첫 음절이 그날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 심지어 수십 년 경력의 스태프들의 시선까지 단번에 붙들어 버렸습니다. 스태프들이 움직이던 손을 멈추고 관객석에서는 누군가의 작은 기침 소리조차 나지 않을 만큼 깊은 적막이 내려앉았습니다. 작은 체구에서 믿기지 않는 밀도와 무게감을 가진 소리가 꽉 찬 스튜디오를 강력하게 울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번에 그녀가 선보인 신곡은 고도의 기교로 승부하는 트로트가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고음이나 복잡하고 빠른 변주 대신 담백한 선율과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솔직한 가사가 중심에 놓인 노래였습니다. 어린 나이지만 이미 적지 않은 상처와 현실의 무게를 통과해 온 사람만이 낼 수 있는 묵직한 체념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려는 굳건한 의지가 조용하게 노래 전체에 배어 있었습니다. 한 번 더 버텨보겠다는 사람의 마음을 담담하게 풀어낸 가사와 그 문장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또렷하게 발음하는 김다현의 깨끗한 목소리가 어우러지면서 무대는 순식간에 한편의 깊은 드라마로 바뀌었습니다. 카메라는 노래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객석의 반응보다는 무대 위 김다현의 얼굴 표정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첫 구절이 끝나기도 전에 스튜디오 안 공기가 완전히 다른 종류의 감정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가요 무대를 지켜본 한국 방송계의 거목 진행자 김동건 님 역시 그 순간만큼은 냉철한 사회자가 아니라 한 명의 관객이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수많은 가수들의 전성기와 부침을 지켜본 그가 모니터 대신 바로 눈앞에 김다현을 바라보며 감정을 조절하는 듯 고개를 까딱거리는 모습이 카메라에 살짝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감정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노래의 구간에 접어들자 김동건 님의 표정은 더 깊어졌습니다. 마치 아주 오래되고 소중한 기억을 힘겹게 떠올리는 듯 눈을 살짝 감았다 다시 떴을 때 그의 눈가에는 예상치 못한 물기가 촉촉하게 맺혀 있었습니다. 진행 경력 내내 자신의 감정을 크게 드러내는 일이 거의 없었던 그이기에 이 장면은 스태프들에게도 적지 않은 충격과 감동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나중에 노래가 단순히 잘 들리는 날이 있고 마음속 깊이 꽂히는 날이 있는데 그날은 단연코 후자였다는 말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클라이맥스에 가까워질수록 김다현의 목소리는 점점 더 뜨거워졌지만 결코 감정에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흔히 말하는 기교나 주여자는 고음이 아니라 감정을 끝까지 잡아둔 채 살짝씩 올려 보이는 뛰어난 절제력이 돋보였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숨을 쉽게 내쉬지 못하는 팽팽한 기류가 느껴졌고 조명 아래 곳곳에서 반짝이는 관객들의 눈빛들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누군가는 조심스럽게 눈가를 훔치고 누군가는 두 손을 모은 채 입술만 바싹일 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노래가 마지막 구절을 향해 천천히 내려올 때 스튜디오는 이미 다른 세계가 된 듯했습니다. 마지막 음이 길게 울려 퍼지고 마이크에서 완전히 떨어지는 순간 이상하리만큼 깊은 정적이 2, 3초간 이어졌습니다. 박수도 환호도 없는 완벽한 공백하지만 그건 어색함이 아니라 노래가 남긴 깊은 여운을 지키기 위한 관객들의 자발적인 침묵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손이 먼저 올라가는가 싶더니 곧이어 거대한 파도처럼 기립박수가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MC 김동건님 역시 그 순간만큼은 대본이 적힌 원고지를 내려놓고 한 명의 순수한 팬이 되었습니다. 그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한번 훔친 뒤 마이크를 다시 잡고 천천히 김다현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진행자의 형식적인 멘트가 아니라 진심 어린 감탄과 깊은 존경이 그대로 묻어 있었습니다. 이런 무대가 바로 가요 무대의 역사를 새로 쓰는 순간입니다. 그의 짧은 한마디는 그날의 공연을 설명하는 가장 정확하고 명확한 요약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신곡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멜로디가 아름다워서도 가창력이 뛰어나서도 아닙니다. 가사는 화려한 비유보다는 담담한 일상 속의 언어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 문장 사이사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티겠다, 한 번만 더 걸어보겠다는 삶의 의지가 촘촘히 박혀 있습니다. 곡을 처음 들은 사람들조차 이 노래가 누군가의 화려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 삶의 고단한 골목에서 나온 진솔한 이야기라는 걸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진짜 이야기를 김다현의 목소리가 더욱 선명하고 깊게 드러냈습니다. 거칠지 않으면서도 단단하고 오래된 상처를 조심스럽게 매만지는 듯한 따뜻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음원이 공개되자 변화는 생각보다 더 빠르게 찾아왔습니다. 그냥 한번 들어보자는 마음으로 재생 버튼을 눌렀던 사람들은 댓글창에 출근길에 듣다가 울 뻔했다, 괜찮은 척 버티고 있었는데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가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다는 진솔한 이야기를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재생 목록에 이 곡을 한번 추가해둔 사람들이 어느새 무한 반복 재생을 누르고 있었고 그 숫자는 음원 차트 상위권까지 그녀의 이름을 힘차게 밀어 올렸습니다. 특히 눈에 띈 것은 젊은 세대의 폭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트로트는 부모님 세대 음악이라 생각했는데 이 노래는 그냥 내 이야기 같다는 20대, 30대의 글이 소셜미디어 서비스에서 연달아 공유되었습니다. 트로트를 한 번도 즐겨 듣지 않던 사람들이 김다현 때문에 처음으로 트로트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었다고 고백했고 일부는 감성은 발라드인데 그릇이 우연히 트로트인 것 같다는 재밌고 새로운 표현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는 장르의 벽을 뛰어넘는 공감 능력과 음악의 힘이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서도 김다현의 이름은 한동안 상위권에서 내려올 줄을 몰랐습니다. 무대를 한번 본 사람들은 다시 영상을 찾아 들어갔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링크를 건넸습니다. 조회수 곡선은 가파르게 치솟았고 곧 김다현 신드롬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붙었습니다. 영상 아래 수천 개의 댓글 중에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진솔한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노래 듣고 오랜만에 펑펑 울었다. 그냥 잘 부르는 게 아니라 대신 울어주는 느낌이다 등의 반응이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과 방송 패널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전설적인 무대를 다시 틀어보며 왜 이 장면이 유난히 큰 반향을 일으켰는지 분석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어떤 평론가는 지금의 트로트는 단순 흥이 아니라 깊은 감동으로 흐름이 바뀌고 있다. 그 전환점 한가운데에 김다현이라는 이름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음악 전문가는 대중이 원하는 건 더 높은 음이 아니라 더 진심 어린 한 소절이라고 말하며 이번 무대가 한국 대중음악 전반에 던지는 메시지를 강조했습니다. 숫자는 그 말을 강력하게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신곡은 발매 직후 차트 상위권으로 진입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순위는 서서히 더 올라갔습니다. 초반 화제성으로 잠깐 반짝하고 내려가는 곡들과 달리 뒤늦게 이 노래를 찾았다고 말하는 청취자들이 점점 늘어난 덕분입니다. 오프라인에서도 변화는 확실했습니다. 그녀가 이름을 올린 공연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빠른 속도로 매진 행렬을 이어갔고 먼 지방에서 몇 시간을 달려와 공연장을 찾는 팬들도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한 명의 가수가 자신의 노래 하나로 만들어낼 수 있는 문화적 파급력이 어디까지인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해외 반응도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유튜브 영상 댓글에는 한국어가 아닌 외국어로 적힌 응원 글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가사를 전부 이해하진 못하지만 왜 사람들이 울었는지 알 것 같다. 언어는 모르는데 이 목소리는 심장을 흔든다 등의 반응은 김다현의 음악이 국경을 넘어설 수 있는 글로벌적인 가능성을 말해줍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낯선 사람에게도 감정이 먼저 닿는다면 그것은 이미 언어를 뛰어넘은 소통입니다. 한국 트로트가 세계 시장에서 새로운 감동의 물결을 만들 수 있다는 기대 역시 이 지점에서 크게 커지고 있습니다. 이 전설적인 무대가 주는 여파는 음악 산업 내부에도 적지 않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동안 많은 제작자들이 화려한 편곡 고난도 보컬 테크닉 눈길을 끄는 퍼포먼스를 앞세워 곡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다시 이야기와 진솔한 감정을 중심에 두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 작곡가들은 김다현의 가요 무대 이후로 곡을 쓸 때 가사를 다시 보게 되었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대중이 기술보다 진심에 더 큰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이 숫자로 증명된 셈입니다. 김다현 개인에게 시선을 옮겨보면 이 모든 전설적인 결과의 바탕에는 꾸준한 준비와 굳건한 태도가 있습니다. 주변 관계자들은 그녀가 무대에 오를 때부터 내려올 때까지 항상 같은 에너지로 노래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카메라가 돌든 안 돌든 늘 최선을 다해서 부른다는 거죠. 작은 발음 하나, 호흡 하나도 대충 넘기지 않고 섬세하게 체크하는 모습은 스태프들에게도 적지 않은 감동을 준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지만 무대라는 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도 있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말하는 그녀의 깊은 인식이 이번 전설적인 무대에서도 그대로 드러난 셈입니다. 그 뒤에는 가족의 묵묵하고 헌신적인 지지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힘든 시기마다 곁을 지켜준 가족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는 이야기는 이미 여러 인터뷰에서 여러 번 언급된 바 있습니다. 이 배경을 알고 그녀의 노래를 다시 들으면 가사 속에 숨어있던 문장들이 조금 다른 무게로 들리기도 합니다. 단순히 재능 있는 소녀의 성공담이 아니라 지지와 응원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성장 서사로 읽히는 지점입니다. 팬들과의 관계 역시 그녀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김다현은 소셜미디어 서비스와 팬카페에 올라오는 팬들의 글을 꼼꼼히 읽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공개 일정이 바쁜 와중에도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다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자주 남기고 작은 선물 하나에도 크게 고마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팬들은 그녀를 무대 위에 멀리 있는 스타라기보다 성실하게 자신을 키워가는 친근한 친구 같은 아티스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상호 간의 신뢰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고 있죠. 음악 교육 현장에서도 그녀의 이름은 점점 더 자주 언급됩니다. 많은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감정 표현의 중요성을 설명할 때 김다현의 무대를 가장 좋은 예시로 사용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마음이 안 담겨 있으면 듣는 사람에게 닿지 않는다는 말을 눈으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자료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래를 배우는 어린 학생들 중에는 나도 언젠가 저렇게 누군가를 울릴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며 김다현을 롤모델로 삼는 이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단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노력과 진심이 만나면 생각보다 훨씬 더 먼 곳까지 닿을 수 있다는 것. 김다현의 가요무대 신곡 무대는 그 단순한 진리를 가장 선명하고 강력하게 보여준 사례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거창한 특수 효과도 자극적인 화제성도 없이 오직 한 사람의 목소리와 한 곡의 노래만으로 수많은 사람의 하루를 바꿔 놓은 시간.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역사라고 부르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모두의 관심은 다음 페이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녀가 다음에 부를 노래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까? 이번 무대가 시작에 불과하다면 그 다음 감동은 어디까지 확장될까? 김다현은 인터뷰에서 초심을 잃지 않고 지금처럼 진심을 담아 부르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이 짧은 한 문장이었지만 말은 그녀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려 하는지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굳건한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되짚어본 그날의 KBS 가요무대 무대는 아마 앞으로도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힘들 때마다 다시 찾아듣는 영상, 지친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노래, 어린 꿈나무들이 따라 부르며 가수를 꿈꾸는 레퍼런스. 김다현이 그 무대에서 시작한 감동의 여정은 아직 첫 장을 넘긴 정도에 불과합니다. 다음 장에는 어떤 노래와 어떤 눈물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국 음악계 전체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한 기대를 품고 그녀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다현이 KBS 가요 무대에서 선보인 신곡 무대는 방송 직후 한국 대중음악 산업 전체에 진심과 서사의 가치를 되묻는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수십 년간 수많은 명함을 지켜본 대선배 김동건 아나운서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한 시대의 음악적 정서가 다음 세대로 성공적으로 계승되고 있음을 확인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무대가 가져온 변화는 음원 차트의 일시적 변동을 넘어 제작 환경, 창작 방식, 그리고 팬덤 문화의 근본적인 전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56번째 이야기, 음악 제작 환경의 변화 기술에서 이야기 중심으로. 김다현의 무대가 음원 차트에서 장기간 순위를 유지하고 젊은 세대의 공감을 얻는 데 성공하자 음악 제작자들 사이에서는 깊은 자기반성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제작자들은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 자극적인 비트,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만을 쫓아 음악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나 김다현의 신곡이 화려한 기교 없이도 단순한 선율과 진솔한 가사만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을 목격하면서 음악의 본질적인 힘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작곡가와 프로듀서들은 별표 별표 어떻게 하면 김다현의 노래처럼 청자의 삶의 고통과 위로를 담백하게 담아낼 수 있을까 별표 별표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기술적인 완벽함보다 정서적인 밀도와 깊이를 우선시하는 창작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심지어 아이돌 음악 제작 분야에서도 별표 별표 서사 중심의 가사와 과잉 없는 절제된 감정 표현 별표 별표 이 새로운 미덕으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자극의 시대의 진정성의 힘이 여전히 가장 강력한 콘텐츠임을 증명한 성공적인 레퍼런스가 된 것입니다. 57번째 이야기, 김동건의 눈물 세대 공감과 계승의 증명. 김동건 아나운서의 눈물은 이 모든 파장 속에서 가장 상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수십 년 동안 가요 무대를 진행하며 대한민국의 음악사와 정서의 변천사를 온몸으로 겪어온 그가 어린 후배의 노래를 듣고 눈물을 보였다는 것은 단순한 개인적 감동을 넘어섭니다. 이는 별표 별표 과거 세대가 공유했던 삶의 고통과 희망을 노래에 담아 위로받던 정서 별표 별표가 김다현이라는 새로운 세대의 목소리를 통해 성공적으로 계승되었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동건의 눈물은 별표 별표 아직 우리 음악의 진심은 살아있구나, 이 아이가 트로트의 미래를 지고 가겠구나 별표 별표라는 안도감과 희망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그의 감정 표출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강력한 문화적 연결고리임을 입증했으며 젊은 세대에게는 별표 별표 트로트는 단순한 옛 노래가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가장 강력한 인증서 역할을 했습니다. 58번째 이야기, 팬덤 문화의 질적 성장 위로와 공감 중심의 팬심. 김다현 신곡 무대를 계기로 팬덤 문화 역시 양적인 확장을 넘어 질적인 성장을 보였습니다. 댓글창과 커뮤니티에서 단순한 찬양이나 경쟁적인 응원 대신 별표 별표 이 노래 듣고 힘을 얻었다, 내 대신 울어주는 것 같다, 별표 별표는 개인의 진솔한 고백과 치유의 경험을 공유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위로와 공감 중심의 팬심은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관계를 별표 별표 스타와 추종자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서로의 삶을 지지하는 동반자 별표 별표로 변화시켰습니다. 팬들은 김다현에게서 완벽한 스타의 이미지를 기대하기보다 현실의 고통을 겪고도 꿋꿋이 노래하는 인간적인 모습에서 깊은 공감을 얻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진정성이 팬덤 결속력의 가장 중요한 요소임을 보여주며 향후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지향해야 할 건강한 팬덤 관계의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59번째 이야기, 해외 반응과 글로벌 확장의 가능성. 김다현의 무대에 대한 해외 팬들의 반응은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가사를 이해하지 못해도 별표 별표 목소리가 심장을 흔든다. 감정은 언어를 초월한다. 별표 별표는 댓글들은 김다현의 보컬이 가진 정서적 전달력이 문화적 장벽을 쉽게 뛰어넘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트로트가 K-팝처럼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닌 별표 별표 한국인의 정서와 한 별표 별표를 담은 서정적인 감성으로 새로운 글로벌 틈새 시장을 개척할 수 있다는 희망이 커진 것입니다. 이는 해외 시장 진출 전략을 K-팝의 공식을 답습하는 것이 아닌 별표 별표 진심과 이야기, 별표 별표라는 트로트 고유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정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한국 대중음악계의 별표 별표 트로트의 재발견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K 정서의 재해석 별표 별표이라는 거대한 숙제를 던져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다현의 가요무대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성공이 아니라 진심과 서사가 기술적 완성도를 이기는 콘텐츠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선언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김동건의 눈물로 상징된 세대 간의 공감과 팬덤과 산업 전반에 미친 긍정적인 파장은 김다현이 단순한 트로트 요정이 아닌 한국 대중음악의 흐름을 바꾸는 키 플레이어가 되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녀의 다음 무대는 이제 개인의 커리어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담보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